제게 첫 출장 세팅이란 임무가 떨어졌습니다. 저희 과 선배가 물생활을 시작하려 해서 도움을 좀 드렸어요. 어항은 두자 소폭이고 유목과 여과기, 바닥재가 준비되어 있어서 수초랑 기타 물품만 들고 갔습니다. 단 하나의 만자니타 유목을 중심으로 한 심플한 관상용 어항이 목표입니다. 관상, 심플함에는 고민할 것도 없이 샌드를 붓고 펼칩니다. 이번엔 홈플러스 카드를 두고 와서 정립을 못하겠네요. 만자니타 유목을 더욱 살리기 위해 둥근 몽돌을 택했습니다. 클라이언트께선 밝은 분위기를 더 좋아하셔서 밝은 몽돌과 밝은 바닥재로 구성했어요. 본드를 사용하면 자국이 남기 때문에 미관상 좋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말이죠. 본드로 마감을 하지 않으면 우리의 가벼운 만자니타는 붕 떠버리게 됩니다. 다 꾸미고 나서 기쁜 마음으로 물을 채울 때 나무도 같이 떠버리는 참사를 막기 위해서라도 본드로 고정시켜줘야 합니다. 본드를 바르면 흰 자국이 남는데 그건 주변에 모래를 뿌려주면 자연스럽게 마감할 수 있습니다. 왼쪽 앞에서 오른쪽 뒤로 향하는 나무의 방향에 맞춰 빈 공간을 채웁니다. 뼈대의 마지막은 잔돌 디테일이죠. 구태여 집착하듯이 놓지 않고 집어던지듯 놓으면 자연스레 놓이는 이 잔돌을 놓는 재미를 집주인분께도 선사합니다.
과감하게 과감하게.
조그마한 부분이라도 설치나 꾸미기에 참여를 한다면 애정이 생기기 마련이니까요. 디테일을 올리고 수초를 식재하는데 아니, 왜 파일이 없죠? 아마도 수초가 마르기 전에 붙여야 하는 긴급한 상황이다 보니까 촬영을 못했나봐요. 참으로 힘들던 녹색 괴물 여과기의 세팅을 끝내고 점등하는 시간. 이 맛에 세팅을 나가지 않나 싶습니다. 다시 보니 수초를 조금 더 풍성하게 심을 걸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출장 세팅 요놈 참 어려운 녀석이구나 싶었습니다. 사장님의 출장 세팅을 따라갔을 땐 촬영만 하다 보니 몰랐던 부분들을 여러 깨달았네요. 제가 미처 챙기지 못했던 것들도 많았고 일의 순서라든가 하는 부분에서 많이 헤매는 바람에 많은 시간이 걸리고 말았습니다. 어쨌든 세팅을 마쳤고 그 이후에는 녹색 괴물을 없앴습니다. 에하임 다 좋지만 이 녹색 호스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론 스펀지 여과기에 버금간다 생각합니다. 밝은 인테리어다 보니 모든 시선이 이 녹색 호스와 입출수구로 뺏기더라고요. 그래서 상의 끝에 클라이언트께선 유리 입출수구를 들여오게 되었습니다. 아, 역시 깨끗하고 좋아요. 이래서 유리 입출수구를 쓰지 않나 싶습니다. 관리가 무척 귀찮은 게 흠이지만요. 어쨌든 지금은 바닥재 때문에 초기 환수를 좀 진행했고 물잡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. 물고기는 지금으로부터 일주일 뒤쯤에 넣는다고 하셨는데 그 모습을 영상에 담지 못해서 아쉽네요. 인스타에 사진으로라도 올려보겠습니다. 짧은 세팅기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김산책이었습니다.